네, 자, 이제 두 번째로 넘어왔는데요. 이제 여기에서는요, 이제 예문들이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한번 우리가 이 전치사 용법이 부사인지, 그죠? 또는 형용사인지 한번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 가지 한번 생각해 보자. 오케이? 부사인지 형용사인지 한번 판단해 보는 연습 문제라. 오케이? 자, 봅시다. This is a good way for understanding it. 그랬는데 해석은 절대 뒤에 볼 필요 없어요. 앞에부터 해나가는 거야. This is a good way. 무슨 말이야? 뭐가 어떻다는 얘기야? 이거 참 좋은 방법이네. 됐죠? 야, 이거 참 좋은 방법이다. 여기까지 얘기한 거야. 그러면 듣는 사람이 뭘 궁금해 하겠어요? 그렇죠. 일단 첫 번째로, 그래, 뭐에 쓰이는 방법인데? 뭘 위한 방법이야? 뭐 하려는 방법이야? 그렇죠? 무슨 방법인데? 이게 궁금하잖아. 무슨 방법인데? 라고 궁금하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얘가 for understanding이 뭘로 해석이 되는 거야? 그걸 이해하는 것을 위한이라고 해석이 돼서 얘는 얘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보는 게 일반적일 거예요. 부사 아니야. 됐나요? 왜? 궁금한 게 무슨 방법인데? 그죠? 어디에 좋은 방법인데? 이런 거. 그죠? 자, 전부 다 형용사잖아. 됐나요? 그렇게 보시는 게 일반적. 이게 아마 99% 이렇게 될 거예요. 이 경우에는. 그래서 얘는 그냥 형용사로 보시는 게 좋다. 그런데 선생님, 부사로 볼 수는 없나요? Why not? 볼 수 있어요. 뭐냐면 이거 참 좋은 방법이야. 그랬더니 왜? <laughs> 이럴 수 있잖아. 어? 왜? 왜 좋은데? 이럴 수 있어요. 희한한 사람도 있다고 보면 1%에 속하는 <laughs> 99%는 전부 다 무슨 좋은 방법인데 이게 궁금한데 어떤 사람은 왜? <laughs> 이런 사람이 있어. 진짜 있어. Wow, why not? 그 궁금할 수 있다고. 다만 언어의 표현이죠. 우리말로 왜인지, 그죠? 또는 무슨인지 그건 우리말 우리 문제고 미국 애들한테는 어차피 똑같이 써놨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면 이거 되게 좋은 방법이야. 그러면 왜? 왜 좋은데? 이럴 수 있거든. 그러면 for understanding it이 뭘로 해석이 돼요? 그걸 이해하는 걸 위해서, 위해서 좋아. 위해서. 이게 뭘로 해석이 돼? 위해서. 이렇게 해석이 되면 이때는 이거 부사가 된다고. 오케이? 걔가 세상에 목숨을 버렸대. 그랬을 때 왜? 그랬더니 널 위해서, 왜? 널 위해서, 위해서 이렇게 해석이 돼. 이게 부사라고. 그 부사도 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전치사구라고 똑같이 써놔서 이게 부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지만 미국 애들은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다. 그죠? 그냥 걔네들은 for understanding it이라는 거를 하나의 그냥 개념으로 갖고 있는 거예요. 그 개념을 어디다가 어느 위치에다가 문장이 어느 위치에다 꽂아 넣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추론상의 어떤 양상이 달라질 뿐이지 의미 자체, 그림 자체, 큰 그림 자체는 변하지 않는다. 오케이? 됐습니까? 네.
그러나 얘는 1% 정도만 우리가 부사로 볼 수 있겠다. 우리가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다. 이런 얘기. 됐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The man, 그 남자는요. 그랬어요. 그럼 당연히 이번에는 거의 100% 뭐라고 해야 돼? 그 남자가 어쨌는데 갈 수도 있겠지만 어떤 남자 그래야 되겠지. 그죠? 어떤 남자, 어떤 남자 그러니까 어떤 어떤 이거는 형용사로 보셔야 돼요. 자, in front of the building 그래서요. 그 빌딩 앞에 있는 남자, 그 앞에 있는 이라는 형용사로 보셔야 된다. 됐죠? 그 사람 참 이상해요. Weird. 그죠? 희한한 놈이야. 자, 됐나요? 이거는 그래서 이것도 100%, 이건 거의 뭐, 이건 100%예요. 이건 부사로 보긴 좀 애매하다. 그죠? 자, 그래서 형용사로 보시는 게 좋아요. 됐죠? 그 다음에 요 두 개는 좀 세트로 같이 봅시다. I met the girl. 여기는 또 the예요. The. 여기는 I met a girl. 됐죠? 자, 이거는 주의하셔야 돼. 나 그 소녀 만났어. 그 소녀 만났어. 나 그 여자애 만났어. 그럴 땐 뭐가 궁금하겠어요? 두 가지 다 가능하겠지. 어떤 여자인데 걔가? 그럴 수 있어요. 처음 들어보는 여자이면, 또 하나는 아는 여자이면, 아 진짜? 너 걔 어디서 만났는데? 이번엔 어디서가 궁금할 수가 있겠지. 됐죠? 자, 어떤 여자인데 그랬을 때는요, 형용사로 쓰이는 거야. 어떤 여자인데 그랬을 때, 저 어떤 어떤 여자, 어떤 어떤 여자, 이거 형용사잖아. 그죠? 그 다음에 어디서 만났는데 해당하는 건 부사라. 자, 그 두 가지가 올 수 있는데 여기는 뭐가 온 거죠? In the United States. 미국 안에 있대. 미국 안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in the United States를 형용사로 해석을 해야 어울리겠어요? 아니면 부사로 해석을 해야 어울리겠냐고. 이거 판단해야 된다. 그 미국 안에 있는 그 여자야? 이건 좀 이상하잖아. 왜? 사람이 미국 안에 갇혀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여자를 어떤 여자, 미국에 사는 여자를 뭐 the girl in the United States라고 해도 뭐 틀린 건 아니지만, 그죠? 이 경우에는 미국 안에라는 거는 장소자 밖이 아니라 안이란 얘기거든. 그죠? in이라는 표현은 밖이 아니라 안이란 얘기야. 그럼 그녀가 밖에 있으면 안 되나? 그런 건 아니잖아. 그죠? 자기가 비행기표 사면 얼마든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따라서 in the United States는 아마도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일 것이다 라고 우리가 추론한다. 그죠? 이해됐어요? 되시나요? 따라서 질문으로 Hey, did you meet, 예를 들어서 do you know her? Do you know the girl? 너 그 여자 알아? 그랬더니 Yeah, I met the girl. 나 그 여자 만났어. 어디에서? 그랬더니 상대방이 Where? Where did you meet her? 너 그 여자 어디서 만났는데 하니까 In the United States 이러겠지. 미국 안에서 만났다고, 그죠? 미국에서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부사로 우리가 해석을 하겠죠. 이해되시나요? 그 다음에 I met a girl, 그죠? 나는 여자의 어떤 여자의 하나를 만났어요. 그 여자애 만난 거 아니야. 그냥 어떤 여자 하나 만났다 그랬더니 뭐가 궁금해 이때는?
누군데? 이래야지. 그죠? 나 여자 하나 만났다 했더니 어디서? 이럴 수는 없잖아. 그죠? 더 궁금한 건 뭐예요? 어떤 여잔데? 처음 나오는 얘기니까. 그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from the United States를 미국으로부터 만났어. 이러면 안 돼. 미국으로부터 온 여자, 미국에서 이렇게 휙 나오는 여자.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지. 그래서 얘는 형용사가 돼요. 따라서 거의 유사한 형태의 전치사구지만 요거는 부사, 요거는 형용사로 이렇게 바뀌겠지. 자, 요 네 문장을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고민해 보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부사가 되고, 이 부사가 되고 이게 형용사가 되는 건 단지 in 들어가고 from 들어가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앞에 나와 있는 the girl이냐 a girl이냐에 따라서 전부 다 추론으로 변화한다. 500원짜리가 계속 바뀐다 하는 것처럼 똑같은 과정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두시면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네, 연습도 한번 해봤어요. 이제는 이제 문제로 들어가야 되겠지, 그죠? 자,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1번 문제 한번 볼게요. 이 문제의 중심에 있는 이슈는 야생에 있는 동물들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지에 관한 것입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굉장히 어렵죠, 그죠? 자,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잘 따져보세요. 이 문제의 중심에 있는 이슈는 야생에 있는 동물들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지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얘기 하지 마요. 이 이슈가 중심된 이슈야. 그 이슈는 바로 어떻게 보호할 건지야. 그 동물을 보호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거는 이미 결정됐어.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인지 방법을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이런 얘기다. 맞죠? 그러면 여기서 제일 먼저 뭐 해야 돼요? 또 주어 찾아야지, 그죠? 주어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이 문제의 중심에 있는 이슈, 여기까지 주어인 거 아시겠죠? 어? 그게 어쨌단 얘기야? 야생에 있는 동물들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지에 관한 것입니다. 이게 전부 다 서술어가 돼요. 오케이? 자, 한번 가봅시다. 그럼 주어가요? 이 문제의 중심에 있는 이슈 그랬거든. 한마디로 말하면 이 문제야, 아니면 중심이야, 아니면 이슈예요. 그렇죠. 이슈인 거 알겠지? 그런데 이거를 한마디로 그냥 이슈는요 이러면 안 되겠지. 한마디로 뭐라고 해야 돼? 아, 그 이슈는 말이야. 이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the가 저절로 붙는다 이런 말이에요. 한마디로 공식을 모르면 관사로 관사를 모를 수밖에 없다. 맞죠? 이 중심에 있는 이슈, 지금 우리가 이 논의하고 있는 데서 가장 중요한 이슈는 딱 한 단어로 하면 뭐야? 그냥 이슈가 아니라, 아, 있잖아. 그 이슈는, 그 이슈가 중요해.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the issue부터 튀어나온다. 됐죠? 그 다음 두 번째로 두 마디로 가면 어떻게 돼요? 어떤 이슈야 나와야 되지. The issue 그랬으니까 뭐야? 어떤 이슈? 문제 이슈예요? 중심에 있는 이슈야? 그렇지. 가운데 있는 이란 말이 또 온다. 오케이. 자, 이것이 바로 이슈를 꾸며주는 말이죠. 이거를 우리가 뭘로 만들겠다는 얘기야? 전치사 구로 만들겠다는 얘기라. 자, 그러면 가운데 있는 이란 말을 뭐라고 하면 될까요? In the middle. 따라해보세요. The issue in the middle. 시작. The issue in the middle. 됐나요? 전치사구야.
Middle이라는 장소를 나타내는 말 있죠? 이건 앞에는 주로 the를 많이 붙인다라는 걸 좀 외워두세요. 이런 건 좀 외워두시면 좋아요. 가운데라는 거는 the middle 이렇게 딱 외워두시라. 그냥 middle 하지 마시고. 됐죠? 그러면 뭐의 중간에 있어요? 또 궁금하지? 명사 나왔으면 또 꾸며줘. 여기도 명사 나오면 꾸며줬잖아. 여기 또 명사 나왔네. 그럼 또 꾸며줘요. 뭐의 가운데 있어요? 이 문제에 그랬으니까 이것도 형용사네. 그죠? 이 문제에 라는 말이 얘를 꾸며주니까. 그죠? 이 문제에는 영어로 뭐예요? Of this problem. 됐죠? 앞에서부터 시작. The issue 어떤 in the middle 가운데 있네요. 뭐에? Of this problem. 이 문제에 그대로 들어가는 거야. 순서만 이거를요, 그냥 in the middle of 그래가지고 숙어로 외워라 이러는 순간 여러분들은 영어에 대해서 암기 과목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지. 됐습니까? 이게 무슨 숙어야? 그냥 그대로 쓴 건데. 한마디로 이슈, 가운데 있는 이슈, 그 문제, 이 문제의 가운데 있는 이슈. 그래서 이렇게 잘라야 되거든. 그렇죠? 이렇게 잘라야 돼요. 거의 in the middle of this problem 이렇게 따로 알고 계시면 저절로 이게 조합이 되는 건데 in the middle of, in the middle of, at the center of. 그래서 숙어로 외워라 이렇게 가면은 영어를 암기로 하게 된다. 됐죠? 뭐 외울 수 있으면 외우시라고. 머리가 좋으면 그냥 외우면 되지 뭐. 그죠? 나도 그냥 외웠어 그냥. 아이고 뭐 이 정도까지 뭐 내가 뭐 얘기는 이렇게 하지만 그냥 외울 수 있으면 외우면 돼. 그래서 머리 좋은 애들은 그냥 뭐 영어를 외워도 잘하고 뭐 그냥 해도 잘해. 다만 기억력이 좀 떨어지거나 그냥 그런 경우에는 좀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죠. 잘 외우기 위해서는 또 이런 게 필요한 거예요. 그죠? 자, the issue 시작. The issue in the middle of this problem. 붙여서 시작. The issue in the middle of this problem. 됐나요? 이게 주어예요. 그 다음에 이게 어쨌단 얘기예요? 어휴, 좀 어렵네요. 야생에 있는 동물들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지에 관한 거예요. 그러면요, 한마디로 뭐야? A equal B. 이런 형태인 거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뒤에는 equal가 나와야 될 거야. 그죠? equal, A가 주어가 equal단 말이지. 그죠? 뭐랑 equal예요? 봤더니 야생에 있는 동물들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지이다 라고 해도 되지만 뭐가 있어? 또 뭔가에 관한 거다. 그래서 딱 한마디로 줄이면 이 뒤에 내용을 딱 한마디 줄이면 뭔가에 관한 거야 이거잖아. Something에 관한 거야. 그래서 영어로는 어떻게 나와요? Is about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지? 되나요? 이런 것도 앞에서 많이 했었죠? <coughs> 비동사 뒤에 전치사구가 보어로 나오는 경우 우리가 앞에서 많이 공부를 했었다. 그죠? 자, 거기까지 시작. The issue in the middle of this problem is about something. 여기에 만일에 뭐 A 있으면은 뭐 A에 관한 거다. 이렇게 오겠죠. 그죠? 명사, 저희 전치사 나왔으니까 뒤에는 명사 나와야 되지. 그죠? 명사가 상당히 긴 부분이에요. 그죠? 앞에서 다 공부한 거예요. 자, 뭐에 관한 걸까?
Is about 뭐에 관한 거예요? 야생에 관한 거야? 동물에 관한 거야? 어떻게에 관한 거야? 보호할지 말아야 될지에 관한 거예요. 딱 한마디로 하면 아까 얘기했잖아. 지금 방법을 얘기합시다. 이런 situation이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is about 다음에는 how가 나오겠죠. 그죠? 의문사부터 튀어나오는 이유 아시겠죠? 어떻게인지가 지금 이슈가 되는 거야. 보호할지 말아야 될지 이거 아니에요. 이거 잡으면 안 돼. 이거 안 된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it's about how. How에 관한 거예요. 이것까지만 해도 영어가 돼요. 그죠? 이 중요한 이슈는 방법, 어떻게인지에 관한 거예요. 이런 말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연습 시작. The issue in the middle of this problem is about 뭐에 관한? How. 연결해서 시작. The issue in the middle of this problem is about how. How. 오케이? 자, 왜인지에 관해서이다 그러면 여기다가 뭐 why 쓰면 되겠죠. Is about why 그러면은 why에 관한 거예요. 왜인지에 관한 거예요. 이유에 관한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그 다음에 좀 더 쓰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야생이야? 어떻게 동물이야? 어떻게 보호할 건지야? 그렇지. 어떻게 보호할 건지. 그럼 뭐 쓰면 돼요? 어떻게 써놨으니까 보호할지, 보호할지, 보호하다는 protect. 앞으로 할 거니까 뭐로 들어가요? To protect. 그죠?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목적어 만들기 많이 했었지, 여러분 앞에서. 시작. The issue in the middle of this problem is about how to protect. Protect. 그죠? 됐습니까? 어떻게 보호할지. 그대로 들어간 거야. 우리말에 똑같아. 물론 이거를요, how we can protect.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호할 수 있는지에 관해서입니다. 라고 해도 틀린 건 아니지만, 뭐 우리가 보호하는지 뭐 그런 얘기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we can protect라고 쓰셔도 좋지만, how to protect. 의문사 플러스 절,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다 공부했던 거야, 앞에서. 어디서? 목적어 만들기 파트에서 다 공부했던 거야. 그죠? 교재 쫙 넘겨가지고 한번 복습 다시 해보세요. How to protect. 자, 뭘 보호할까요? 뭘 보호해? 야생이야? 아니면 동물들이야? 그렇죠. 그냥 동물들이지. 그러면 이 말을 할 때 한마디로 하면 야생을 보호하는 거야? 동물이야? 동물이지. 근데 그 동물을 쓸 때도 항상 관사를 생각하라 했잖아. 그 동물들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동물들이야? 한마디로 야생에 살고 있는 동물들 보호합시다 그랬을 때 그 동물들 보호합시다야? 아니면 그냥 동물들 보호합시다야? 요거 잘 보셔야 돼요. 그 동물들 보호합시다 그러면은 얘네들은 말고 걔네들 이런 느낌이 들어있다고. 그건 아니잖아. 야생에 살고 있으면 다 보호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 경우에는요, 그냥 animals라고 가는 게 좋아요. the를 안 쓰는 거라. 됐습니까? 아, 그냥 동물 보호하자는 얘기잖아, 이건. 요 동물, 그 동물, 이거 보호하자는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animals. 그 다음에 이제 어떤 animal이에요? 야생에 있어요. 야생 안에 있는 이런 말로 우리가 전치사구로 in wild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 이런 말이에요. 됐나요? 그래서 animals in wild 이것도 전치사구가 이런 명사를 꾸며주는 경우로 보시면 돼요. 됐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써놓은 건 뭐냐면 우리가 야생동물 그러면요, 그냥 한마디로 야생동물, 그래서 wild animals 이렇게 가셔도 돼요. 한마디로 잡으면 우리말의 어순이 똑같아진 거지, 그죠? Wild animals. 그런데 이것도 나눌 수 있다고. 야생동물 한마디로 하면 동물로 볼 수도 있잖아. 그래서 animals, 어떤 동물? In wild 갈 수도 있겠죠. 이거를요, 더 늘릴 수도 있어요. Animals. 어떤 동물? 살고 있는 동물이니까 지금 살고 있잖아. Living. 어디에서 살고 있어요? In wild 안에서 살고 있어요. 이렇게 가셔도 좋아요. Animals living in wild. 그죠? 더 늘릴 수도 있어요. <laughs> Animals. 이번엔 나중에 공부할 관계대명사 써가지고 which live in wild. 이거 나중에 할 거지만 animal which live in wild 이렇게 길게 늘릴 수도 있다. 그죠? 이거를 줄여서 wild animals 줄이는 거야. 야, 이런 게 여러분 중요하다고 내가 얘기했죠? 한마디로 뭐야? Wild animals. 두 마디로 animals in wild. 세 마디로 animals living in wild. 네 마디로 animals which live in wild. 이렇게 막 늘려갔다 줄여갔다. 아시겠습니까? 아, 이게 바로 한마디로 공식의 위력이죠. 알겠습니까? 여러분의 사고를 쪼개면 쪼갤수록 여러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로 나눌수록 말은 더 길어지고 말은 더 정확해질 수 있다. 오케이? 자, 연습해 볼게요. 자, 이거 아주 긴 문장이었어요. 첫 번째, 뭐가? This issue. 그죠? 어떤 이슈죠? 시작. The issue in the middle. 뭐의 가운데 있어요? The issue in the middle of this problem. 됐죠? 그게 뭐라고? The issue in the middle of this problem is about. 뭔가에 관한 거예요. 뭐에 관한 거지? 시작. The issue in the middle of this problem is about how. 그죠? 어떻게 뭘 해? 시작. The issue in the middle of this problem is about how to protect. 어떻게 보호할 건지. 뭘 보호하나요? 시작. The issue in the middle of this problem is about how to protect animals. 어떤 animals의 완성? 시작. The issue in the middle of this problem is about how to protect animals in wild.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 문장은요, 여러분 그 National Geographic이라는 그 채널 아시죠? National Geographic이라고 그 케이블 TV 있잖아. 거기 나온 대사야. 오케이? 이 정도는요, speaking으로 해줄 수 있어야 된다고. 됐죠? 그게 굉장히 어려운 문장 같지만 사실은 뭐예요? The issue is about how. 이게 가장 기본 틀이라고. 야, 그 이슈는 말이야. 그 중요한 점은, 포인트는 말이야. 어떻게인지에 관한 거야. 방법에 관한 거야. 중요한 건 방법이다. 이 말이야. 그 말을요, 이렇게 멋있게 늘려 쓴 거라고. 어떻게 한 거예요? 명사 나오면 뭐 한 거야? 꾸며준 거야. 어, 꾸며주다 보니 또 명사 나왔네. 그럼 또 꾸며줘. 이래서 길어졌다고. 서론에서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 그 다음에 how to protect 다음에 animals 다음에도 명사 나왔으니까 또 꾸며준 거야.
오케이? 예, 꾸며준 거 다 빼버리고 나면 the issue is about how to protect animals 해서 바로 끝났겠죠. 오케이? 이렇게 전치사구가 명사를 계속 수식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 예문 하나에서 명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명사 나오면 자꾸 노력하시라고 자꾸 꾸며주세요. 오케이? 예를 들어서 뭐 이거죠? 아이고, 아이고, 그죠? 예. The pointer, 그죠? 어디 있어요? In my hand, 그죠? 전치사구야. The pointer in my hand, 그죠? 이해하시겠어요? 여기다 얹어놨어. 뭐가 돼? The pointer on my hand, on 위에 있잖아요, 그죠? 이해되시나요? 뭐 할 수 있다고. 그 다음에 a teacher 어디 있어요? 이 스튜디오 안에 있으니까 the teacher in the studio, 그죠? 이런 식으로 전치사 자꾸 꾸며주라고. 나는 어디서 왔어요? 나는 저 오하이오에서 왔으니까, 그죠? A teacher from Ohio 이런 식으로 from Ohio 이런 전치사로 자꾸 꾸며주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혼자서라도 practice를 많이 하시라. 알겠습니까? 네, 1번 문제 하나 해보고 여러분 전치사구에 대해서 완전히 여러분 개념 잡으셨을 것 같아요. 그럼 나머지는 뭘까? What you have to do now is to memorize and practice the usage of all the prepositions. 모든 그 전치사들의 어떤 용법이라든지 이런 걸 좀 외워주고 또 연습도 하셔야 되겠죠. 그죠? 암기도 좀 필요해요. in이 뭔지, from이 뭔지, 그죠? 뭐 전치사, 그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오케이? 자, 우리 다음 파일에서 문제 더 풀어볼게요. 아, 재밌죠? 그죠? 자, 세 번째 파일로 넘어갑시다.